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85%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어제 공유했던 무료 공개픽 적중했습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2021년 12월 11일 EPL분석 브렌트퍼드 왓포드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왓포드의 프랜승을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렌트퍼드는 직전 리즈와의 경기에서 치열한 난타전을 펼친 끝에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10월 중순 이후 리그 1승을 올리는데 그치며 13위로 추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챔피언십 시절의 강세를 재현해내지 못하고 있는 데다 11월 이후 전력 누수 여파가 끊이지 않고 있어 험난한 행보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왓포드전을 잡아내지 못할 경우 다음 주 맨유와의 홈경기에서 커다란 고비를 맞이하게 될 우려도 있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시점에 지난 시즌 2부 33골을 넣었던 주포 토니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고 이탈했다는 점은 뼈아픈 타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홈에서 조직적인 압박을 바탕으로 좋은 내용의 축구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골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결과가 따라주지 못했던 브렌트포드임을 떠올리면 토니의 결장은 큰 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밖에 최근 폼이 좋았던 스페인 출신 카노스 역시 징계로 추가 결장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래저래 공격진의 상처가 깊어 보이기에 이 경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에 맞서는 왓포드는 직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3연패 늪에 빠져 있습니다. 최근 부진과 함께 리그 17위로 추락하고 만 상황입니다. 강등권과의 승점차가 3점으로 좁혀진 만큼 위기 탈출을 위해 이번 경기 승리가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단 3패를 레스터, 첼시, 맨시티 상대로 당했다는 점, 결과 경기 내용은 변함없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을 떠올리면 이번 주말에 반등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강팀 상대로도 물러서지 않고 과감히 맞불을 놓던 모습은 왓포드가 라니에리 감독 부임 이후 멘탈 및 기세면에서 크게 달라졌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데니스가 팀의 새로운 주포로 빠르게 자리매김했다는 점이 가장 고무적으로 다가옵니다. 또한 사르를 비롯한 기존 부상자들 공백은 여전한 반면 세마, 마시나는 이번 주말 복귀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브렌트퍼드의 토니, 다실바, 카노스, 외르겐센, 아예르, 장비에, 라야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왓포드의 사르, 바흐, 에테보, 세마, 시에랄타 마시나, 은쿨로, 포스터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왓포드의 프렌승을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맨체스터 시티 울버햄튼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기준점 오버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맨체스터 시티는 직전 왓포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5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현재 리그 선두로 시즌 초중반 스퍼트를 빠르게 가져가고 있다는 점이 반갑습니다. 맞대결 전적 또한 좋습니다. 지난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대승을 따냈습니다. 그릴리시의 최악의 부진으로 전혀 제 몫을 해주고 있지 못하지만 포든을 제로톱으로 활용하는 전술이 빛은 내고 있고 스털링 역시 좌우를 가리지 않고 폭을 벌리는 플레이로 공격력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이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면 충분히 멀티 득점 이상을 기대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변수는 지난 주중 일정에 따른 체력 부담입니다. 앞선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라이프치히전에서 패배를 했는데요. 워커가 무리한 반칙으로 퇴장을 당하며 수비 하중이 급격히 늘어났고 체력 부담도 커졌었습니다. 또한 수비진에서 이어지는 탈압박과 전진 패스 성공률이 소폭 떨어지는 등 상대가 작정하고 많이 뛰는 축구를 구사할 경우 1실점은 열어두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맞서는 울버햄튼은 상대에 비해 전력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3분의 1 수준의 스쿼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후방 라인이 불안합니다. 물론 최근 일정에 있어 대량 실점 빈도는 낮습니다. 지난 리그 4경기에서 단 한 점밖에 내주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조니 부상이 장기화되고 있고 마르칼은 코로나19로 격리 상태에 있습니다. 심지어 마지막 남은 왼쪽 풀백인 누리까지 출전을 속단하지 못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좌우 수비 밸런스를 맞추는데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고 상대 강공에 유연한 대처를 보여주지 못하며 대량 실점 가능성이 큽니다. 위선의 힘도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히메네스가 최전방에서 분전하지만 활동량 부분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황희찬과 트라오레가 빠른 발을 활용해 수비를 흔들어줘야 하는데 마지막 패스와 크로스 성공률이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이외 자원들의 신뢰도는 낮은 편이고 변화의 폭을 크게 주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맨체스터 시티의 맨디, 델랍, 토레스, 제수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울버햄튼의 코디, 볼리, 모스케라, 마르칼, 조니, 누리, 네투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기준점 오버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